케아 안녕하세요. 이번 영상에서는 in-game 치장 아이템 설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메인 화면에서 이 버튼을 누르면 순서대로 크로마 스킨, 프리미엄 크로마 스킨, 귀환 effect, kill effect, 우물 부스터 effect, kill 타이틀, 로딩창 effect, 이모티콘, 게임 유아이 스킨 패드, 감정 표현입니다. 이 치장 아이템들은 이벤트를 얻거나 뽑기 또는 cash 구매로 이용 가능합니다. 자신이 스킨 수집하는 것을 즐겼다면 더 나아가 희귀한 치장 아이템도 얻어서 사용해봅시다. 추가적으로 최근 많은 스킨들이 일주일 단위로 뽑히면서 게임 스킨 패드도 꾸준히 추가되고 있는데요. 특정 스킨을 사용할 때만 쓸 수 있어서 좀 더 애정이 가는 느낌이 있다는 후구의 주저리 주저리였습니다. 그럼 캐바!